예, 안녕하십니까. 새불교 운동을 하고 있는 권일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복력 가득한 일상이 되시길 축원드리겠습니다. 성공하는 삶을 위한 복력과 행운 만들기. 이 방송을 보거나 듣고 계시는 남녀노소의 모든 인연들과 불자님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은 어떻습니까? 성공적인 삶을 살고 있으신지요? 성공하셨습니까? 노력한 만큼 성공적인 삶으로 보상을 받으셨는지요? 자신만만하게 나는 성공한 삶을 살고 있노라고 자위하시는 분들께는 그동안의 노력과 성공한 삶에 대해서 큰 박수로 정말 축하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하지만 만약 그렇지 못한 삶을 살고 있으시다면 그 이유는 무엇 때문일까요? 최선의 노력을 다하였어도 태생 자체가 흙수저여서 도저히 성공할 수가 없었던가요? 여러분, 여러분께서는 운칠기삼이라는 고사성어를 들어보셨을 겁니다. 세상살이에는 운이 칠할이고 재주나 노력이 삼할이라는 말이지요. 이 말은 사람의 일은 재주나 노력보다는 복력과 행운에 달려 있음을 일컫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운칠기삼의 고사성어처럼 인생은 노력과 능력만으로는 성공하기가 참 힘듭니다. 이 말은 성공하는 삶에는 복력과 행운이 따라야 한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태생 자체가 흙수저여서 할 수 있는 게 없다 라고 한다면, 그렇다면 여러분들께서는 여러분들의 삶을 포기한 인생이겠습니까? 운칠기삼의 고사성어처럼 일상의 삶에서 행운을 만드는 방법, 복력을 증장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새해 정초가 되면 인사말로 복 많이 받으십시오 하고 덕담을 주고받습니다. 이 말은 곧 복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어야지 복을 받을 수가 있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새 포도주는 새 항아리에 넣어라. 새 술은 새 병에 담아라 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오염된 병에 새 술을 넣게 되면 새 술도 또한 오염되어서 쓸 수 없게 된다는 비유의 말이기도 합니다. 이 말처럼 우리가 복을 받기 위해서는 복을 받을 주머니 또한 깨끗하게 되어 있어야지 복도 오롯이 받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복을 오롯이 받을 수 있을까요?
우리는 일상의 삶에서 복력 있는 삶의 복밭을 일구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시장이나 또는 버스나 길가에서 오가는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나와는 전혀 인연이 없었고 알지 못하는데도 저 사람 참 복스럽게 생겼다라고 호감을 느끼면서 바라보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말은 남성, 여성으로서 그 사람이 잘났거나 못났거나의 이상적으로 대하는 평가가 아니라 이미지적인 관상으로 느끼게 되는 순백의 순수한 감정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참 복스럽게 생긴 그 사람의 삶은 실제의 삶에서도 복스럽게 살고 있을까요? 물론 그렇지 못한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저하고 인연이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모두 다 복스럽게 잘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남녀노소의 모든 인연들과 불자님 여러분, 우리가 복을 받기 위해서는 우선은 복받을 그릇을 준비하고 복을 만드는 복 밭을 먼저 일구어야 할 것입니다. 복 밭은 일구는 만큼 내 것이 되고 수확하는 복력의 한계는 끝이 없다 하였습니다. 가진 것 하나 없이 돈 한 푼 안 들이고 복스러운 삶을 살기 위한 복밭 일구는 방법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밝은 얼굴을 가꾸십시오. 긍정적인 얼굴로 만드는 것입니다. 둘째, 사랑스러운 눈빛을 갖추십시오. 모르는 사람들과 사랑스러운 눈빛을 나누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가장 가까운 가족, 형제, 이웃과의 관계를 말하는 것입니다. 셋째, 부드럽고 바르고 편안한 말을 사용하십시오. 감정이 섞여 있는 큰 소리, 앙칼진 소리, 악감정으로 내뱉게 되는 말들은 복을 감소시킵니다. 넷째, 마음을 편안하게 가꾸십시오. 노는 입에 염불한다는 말도 있듯이 염불하는 것과 같은 마음으로 마음을 청정하게 가꾸게 되면 복력은 훨씬 더 크게 증장될 것입니다. 다섯째, 몸으로 봉사하는 삶을 권장드립니다. 몸으로 봉사하는 삶은 나의 몸과 마음의 의식을 더욱 풍요롭게 합니다. 끝으로 소액의 돈이나 물품으로 복력을 증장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주머니에 항상 천 원의 지폐를 몇 장이라도 가지고 다니십시오.
우리는 일상에서 가끔 어려운 사람들을 마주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도와주고 싶어도 주머니나 지갑에 큰 액수의 돈이나 카드밖에 없어서 정작 도와주지 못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복을 지을 기회가 왔어도 복을 짓지 못하게 되는 것이지요. 복 짓는 것도 미리 준비가 되어 있어야 복을 지을 수 있습니다. 큰 돈이나 많은 재물로서 좋은 일을 많이 하지 못하더라도 이렇게 복주머니를 항상 잘 관리하며 평상시에 자신이 할 수 있는 만큼 잘 베풀고 잘 나누다 보면 곧 티끌과 같은 복력이 청정한 복주머니에 계속 쌓이고 쌓여서 태산과 같은 복력과 행운을 마음껏 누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복 많이 많이 짓고 많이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일상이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새불교 운동에 제안하고 싶은 내용이나 함께 공유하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이메일과 카카오톡으로 언제라도 연락 주십시오. 이메일 백팔 이엑스 백팔 이엑스 골뱅이 지메일 닷컴, 카카오톡 아이디 백팔이 백팔. 이 방송을 보거나 듣고 계시는 모든 인연과 불자님 여러분, 한국 불교의 불법 중흥을 발원하는 새불교 운동과 함께하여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지장보살, 마하살.